자, 다음으로 이제 소방설비기사에 빈출되는 문제인데요. 목조 건축물의 화재 현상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위험물 기능사에서는 이천십일 년, 그러니까 약 십사 년 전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목조 건축물은요, 목조, 나무 생각해 주시면 되죠. 나무는요, 빠르게 활활 타오릅니다. 자, 이것과 비교하는 것이 뭐죠? 바로 내화 건축물입니다. 나무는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활활 타기 때문에 고온 단기형, 목조 건축물은 고온 단기형에 해당이 되고요. 그에 반해서 내화 건축물은요, 불에 잘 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낮은 온도로 천천히 오래 타기 때문에 저온 장기형은 내화 건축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화재 현상을 비교해서 풀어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목조 건축물 물어봤으니까 빠르게 활활 탄다, 고온 단기형이 정답이 되는 거죠.